하면은, 근데 이게 좀 약간 좀 망설여지는데, 음, 오호, 이상 닉네임 하면 안 돼? 오호, 물 얘기 아니고 룰, 룰. <laughs> 룰, 물이 아니고. 애들이 자꾸 신청곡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어, 그래, 수세야? 브베님하고 냉면 먹던 청년이 이제는 저도 애들이 둘이나 생겼고 어느덧 나이도 삼십 대가 넘어가고 있네요. 그랬어? 그래, 그래. 응, 바로 엊그제 같은데. 오래됐네. 그치? 음. 어, 레벤강 크라샤. 그래서 어떤 노래냐면은 애들이 비지엠으로 트는 음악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뭐 비지엠은 어떻게 신청하는 거냐고. 근데 내가 비지엠은 비지엠은 신청받지 않고 그 리액 춤 리액션 할 때만 신청받는다. 그렇게 했잖니. 근데 이제 그거를 약간 룰을 조금 더 추가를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싶은 거지. 뭐 비지엠 신청곡은 뭐 한 스무 개 정도로 이제 감상하는 목적으로, 그 대신 뭐 소리를 뭐 크게 해놓고 듣진 못하고 조그맣게 해놓고 이제 비지엠 <laughs> 어때? 오호, 그런 닉네임 안 돼. 그것도 멜론만 되냐고? 어, 멜론 가요만 돼. 근데 그 팝송은 좀 생각을 해보자고. 팝송도 생각을 해볼게. 근데 아직까지는 결정을 안 했어. 팝송도 생각을 해볼게. 팝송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멜론에 한해서만. 잠깐만. 닉네임이 좀.